우주오란다 말랑말랑 플레인 강정은 부드럽고 쫀득한 식감이 매력적인 간식입니다. 달달하면서도 담백한 맛이 특징이며 개별 포장으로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습니다. 30g씩 18개로 넉넉한 양을 제공하여 가성비도 뛰어납니다. 구매 후기는 대만족으로 중독성 강한 맛에 순삭주의가 필요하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특히 차와 함께 즐기면 더욱 맛있고 친구나 동료와 나눠 먹기에도 좋습니다. 이 간식은 쫀득한 맛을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꿀이구마 말랑 플레인 오란다는 부드럽고 적당한 달콤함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딱딱하지 않아 이가 상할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으며 이에 붙지 않아 먹기 편리합니다. 과하지 않은 단맛 덕분에 여러 개를 연달아 먹어도 질리지 않습니다. 구매 후기를 보면 인생 오란다 라는 찬사를 받을 만큼 맛있고 선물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특히 아이들 간식으로도 적합하며 명절 선물로도 부담 없이 좋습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나며 한번 맛보면 계속 찾게 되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꿀이구마 말랑 오란다는 말랑한 식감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간식입니다. 고소한 땅콩과 고구마가 꿀과 함께 코팅되어 달콤함과 고소함이 조화를 이루며 너무 달지 않아 질리지 않고 계속 손이 갑니다. 20개 소포장으로 위생적이고 휴대하기 편리하며 간식부터 티타임 디저트까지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구매 후기에서는 부드럽고 바삭한 식감과 이에 덜 붙는 점이 특히 호평받고 있으며 재구매 의사도 높습니다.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좋은 가성비 간식입니다. 교아당 플레인 강정은 25g씩 개별 포장된 구입 세트로 휴대성과 보관이 용이합니다. 전통적인 맛과 깔끔한 flavor가 조화를 이루어 어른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인기가 많습니다. 지나치게 달지 않고 적당한 단맛과 고소한 맛이 일품이며 부드럽고 바삭한 식감이 특징입니다. 특히 부모님께서도 치아 건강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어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 구매 후기에서는 부모님들이 부드러워서 좋아하신다 며 강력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